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집안이 너무 조용합니다. 주방으로 걸어가니 전날 남겨둔 밥 한 공기와 반찬 몇 가지가 그대로 있고 텔레비전을 켜도 웃음소리가 채 들어오기도 전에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이게 잘 사는 걸까? 건강은 아직 괜찮지만 체력이 예전 같진 않고 자식들은 각자 살기에 바쁘고 하루 종일 한마디 말도 안 하고 넘어가는 날이 점점 늘어갑니다. 그 순간 어제는 아무렇지 않았던 조용함이 오늘은 조금 무겁게 느껴집니다. 오늘은 노후에도 외롭지 않게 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집을 잘 고르는 법이 아닙니다. 그 집이 어떤 동네 안에 있는지, 그 동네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내 하루가 어떤 구조로 흘러가는지까지 모두 포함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걸 노년의 생활 지도라고 부릅니다. 집은 주소만 바꿔도 되지만 생활 지도는 한번 틀이 잡히면 그 안에서 몇 년 아니 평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생활 지도를 감정적으로 또는 갑작스럽게 바꿉니다. 그냥 조용한 곳으로 가고 싶어서, 집이 너무 커서 줄이고 싶어서, 마음이 답답해서 이렇게 결정했다가 몇 달 안 돼서 후회하는 경우를 저는 정말 많이 봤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혼자 사는데 뭐가 그리 복잡해? 조용하고 깨끗하고 안전하면 되지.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노후의 어려움은 대부분 집의 상태보다 관계의 상태에서 시작됩니다. 집이 아무리 넓어도 아무리 새 아파트여도 하루 종일 나를 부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면 그 공간은 점점 집이 아니라 섬이 됩니다. 그리고 그 섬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은 먼저 닳아갑니다. 우울감, 무기력, 불면. 이건 절대 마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활 구조와 환경이 바뀌면 생각보다 빠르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구분합니다.
혼자 사는 건 괜찮지만 고립돼 사는 건 위험하다. 혼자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립은 환경이 만들어버립니다. 이웃과 인사 한 번 안 하는 동네, 나를 기억하는 얼굴이 없는 골목, 병원과 복지관이 모두 차를 타야 갈 수 있는 곳. 이런 곳은 처음엔 조용해서 좋을 수 있지만 몸이 조금이라도 불편해지거나 마음이 허전해지는 순간 그 조용함은 안정이 아니라 외로움이 됩니다. 몇 해 전 70대 초반의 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서울 변두리에서 오래 살다가 이제는 공기 좋고 조용한 데서 살고 싶다며 시골에 있는 작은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행복했다고 합니다. 새소리에 눈 뜨고 텃밭에 나가 상추 뜯고 차분하게 책도 읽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집 주변에는 비슷한 연령대의 이웃이 거의 없었고 가까운 병원까지 버스를 타고 30분, 눈이 많이 온 날에는 마트 가는 길이 막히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며칠 동안 누구하고도 말 한마디 나누지 않는 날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은 예쁘고 공기도 좋은데 내가 사라져도 모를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앞으로 이사 계획이 있든 없든 아니면 이미 혼자 살고 있든 상관없이 적어도 한 가지는 꼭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그건 바로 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는 구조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건 집값이나 인테리어보다 훨씬 강력한 노후의 보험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게 만드는 5가지 기준을 알려드릴 겁니다. 사람이 보이는 동네 고르는 법, 몸과 마음이 편해지는 집 구조, 후회 없는 이사 타이밍, 나를 지켜줄 이웃의 조건, 혼자 살기 좋은 집의 체크리스트. 각각의 기준은 이건 꼭 기억해야 한다 싶은 현실적인 팁과 아, 이건 생각 못했네 싶은 디테일까지 담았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집은 단순한 주소가 아닙니다. 그건 앞으로의 인생을 매일 펼칠 무대이자 내 마음을 지탱해주는 배경입니다.
이 무대가 외로움의 장이 될지 아니면 하루하루 살아갈 이유를 주는 공간이 될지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의 다음 10년을 위한 지도를 저와 함께 그려보시죠. 1. 사람 냄새가 나는 동네를 고르세요. 여러분, 혼자 살아도 괜찮은 동네는 생각보다 간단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반복적으로 마주치는 얼굴이 있는 곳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매일 같은 시간에 마주치는 이웃, 아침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라고 인사해주는 경비 아저씨, 마트에서 단골처럼 알아봐주는 점원. 이 작은 연결이 하루의 온도를 바꿉니다. 제가 아는 한 60대 여성은 아파트 1층의 작은 꽃집과 매일 눈인사를 하며 지냅니다. 그 꽃집 사장님이 한 번은 이렇게 물었다고 해요. 어제 안 오셨네요. 어디 편찮으셨어요? 그 한마디에 마음이 뭉클했다고 합니다. 아, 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구나 하는 감정이죠. 반대로 피해야 할 동네는 이렇습니다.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사람을 거의 마주치지 않는 곳. 이웃 간의 왕래가 거의 없는 곳. 복지관병원 주민센터까지 차를 타야만 가는 곳. 처음에는 조용해서 좋다 싶지만 나중엔 그 조용함이 고립이 됩니다. 동네 고르기 체크포인트. 이름을 불러주는 장소가 있는지, 슈퍼, 약국, 경로당. 걸어서 갈 수 있는 루틴 장소, 산책로, 마을 카페, 복지관. 응급 상황 대비 경비실, 가까운 병원, 연락 가능한 단톡방. 2. 크기보다 중요한 건 구조입니다. 혼자 사는데 큰 집이 뭐가 필요해? 많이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저는 넓이보다 동선과 구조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햇볕이 잘 드는 창 하나만 있어도 사람의 우울감과 무기력은 크게 줄어듭니다. 반대로 채광이 전혀 없는 공간은 아무리 인테리어가 예뻐도 기운이 금방 빠집니다. 노후집 구조 체크리스트. 햇볕 거실이나 침실 중 한 곳은 햇빛이 2시간에서 3시간 이상 들어야 함. 욕실 동선 침실과 욕실 거리가 짧고 문턱이 낮으며 미끄럼 방지 타일이 깔려 있어야 함. 주방 활용도 물을 틀 때, 찬장을 열 때, 가스불을 켤 때 동선이 겹치지 않아야 함.
휴식 동선 거실에서 바로 침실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 혹은 집 안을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순환 동선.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리모델링을 하면서 식탁을 없애고 거실을 침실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공간이 넓어졌다고 좋아했지만 1년 뒤 밥 먹을 자리가 없으니 자꾸 대충 먹게 되고 사람을 초대하는 일도 사라졌다며 후회했습니다. 구조가 불편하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칩니다. 그러면 외출이 줄고 근육이 줄고 결국 마음도 다치게 됩니다. 3. 이사 타이밍 잘못 잡으면 후회합니다. 여러분, 이사는 단순히 집만 옮기는 게 아닙니다. 내 삶의 모든 루틴을 갈아엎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이 약해진 뒤, 배우자가 아픈 뒤, 자녀가 막 독립한 직후, 화가 나거나 외로움이 폭발한 순간, 이럴 때 이사하면 대부분 후회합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갑자기 병원 신세를 지게 된 아내가 이 동네는 병원이 멀어서 안 되겠다며 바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새 동네에서는 돌봄 네트워크가 전혀 없었습니다. 익숙한 병원, 간호사, 이웃이 모두 사라진 거죠. 좋은 이사 타이밍은 건강할 때, 감정이 차분할 때, 최소 6개월 이상 충분히 고민했을 때, 떠나야 하는 이유보다 살고 싶은 이유가 분명할 때. 사전 탐색 팁. 시간대별 동네 분위기 보기 아침, 오후, 밤. 도보 생활권 복지관, 병원, 마트, 대중교통. 노인 커뮤니티 유무 경로당, 소모임, 단지 내 모임. 4. 집보다 더 중요한 건 이웃입니다. 나이 들수록 사람은 이웃이 곧 안전망입니다. 응급 상황이 생기면 119보다 빠른 건 옆집 사람입니다. 우울할 때 위로가 되는 건 복도에서 매일 마주치는 그 한 사람입니다. 좋은 이웃의 특징. 내 이름을 기억해주는 사람. 자주 마주치는 구조 산책로, 쉼터, 단지 내 공원. 적당한 거리감 필요할 땐 도와주지만 사생활은 존중. 피해야 할 이웃 유형. 사생활을 캐묻는 사람. 다 널 위해서라며 감정적으로 통제하려는 사람. 뒷담화, 비교, 험담이 잦은 사람. 이웃관계 만드는 팁. 엘리베이터에서 눈인사, 가벼운 날씨 이야기, 자연스러운 대화. 고립이 걱정된다면 주민센터 프로그램, 복지관 모임 하나만이라도 시작.
너무 부담스러운 관계에는 제가 혼자 있는 걸 좋아해서요라고 선긋기. 이사 전 체크. 경로당 커뮤니티실 활성화 여부. 복지관 주민센터와 거리. 어르신들이 실제로 모이는 장소 존재 여부. 5. 혼자 살기 좋은 집의 마지막 조건. 앞서 말씀드린 조건들을 종합해보면 혼자 살아도 괜찮은 집은 다음 세 가지를 만족해야 합니다. 사회적 연결점. 복지관, 경로당, 주민센터가 도보 10분 이내. 단지 안에 소모임 공간이나 커뮤니티실이 있음. 얼굴을 익힐 수 있는 장소. 동네 슈퍼, 약국, 작은 카페 등 반복 접촉이 가능한 공간. 하루에 한 번은 사람 얼굴을 보게 되는 구조. 관리와 안전망. 경비실 응대가 빠르고 외부인 출입이 통제됨. CCTV, 비상벨 등 보안 시스템. 여성 1인 가구라면 밤길 조명과 여성 커뮤니티 연결 여부 필수. 남성 1인 가구라면 아침에 나갈 이유, 생활 루틴 유지 가능 여부 중요. 혼자 살기 좋은 집 체크리스트. 병원 약국 도보 10분. 엘리베이터 유무관절 이동 편의. 햇빛 잘 드는 창. 거실과 침실 분리. 소형 식탁 공간 확보. 가족 지인의 방문 용이성. 여러분, 집이란 단순히 벽과 천장이 아닙니다. 그건 내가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무대입니다. 그 무대 위에서 매일 얼굴을 알아봐주는 이웃과 눈을 마주치고 필요할 땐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안전망이 있고 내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구조가 있다면 그 집은 크든 작든 좋은 집입니다. 그러니 이사나 주거 선택을 앞두고 있다면 평수나 인테리어보다 먼저 이 동네와 이 구조가 나를 지켜줄 수 있는가? 이 질문부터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1. 오늘 이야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노후의 집과 삶이라는 주제로 5가지 기준을 나눴습니다. 사람이 보이는 동네 이름을 불러주는 이웃, 걸어서 갈 수 있는 루틴 장소, 응급 대비가 가능한 생활 반경, 몸과 마음이 편해지는 집 구조 햇볕, 짧은 욕실 동선, 주방 활용도, 휴식과 움직임이 가능한 구조. 후회 없는 이사 타이밍 건강하고 감정이 안정됐을 때, 충분히 숙고한 뒤, 살고 싶은 이유가 분명할 때.
이웃이라는 안전망, 적당한 거리감 속의 정서적 연결, 피해야 할 관계 유형. 혼자 살기 좋은 집의 체크리스트, 사회적 연결점, 반복 접촉 공간, 안전한 관리 시스템. 이 5가지는 있으면 좋은 것이 아니라 혼자 사는 노후를 단단하게 지켜주는 기본 조건입니다. 2. 왜 이게 중요한가? 많은 분들이 집을 고를 때 평수, 가격, 인테리어를 먼저 봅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봐야 하는 건 이곳이 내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구조인가? 입니다. 노후에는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불평과 작은 고립이 쌓여서 삶의 질을 무너뜨립니다. 하루 종일 햇볕 한 줄기 없는 집, 엘리베이터 없는 5층 건물, 문 밖을 나가도 내 얼굴을 아는 사람이 없는 골목, 아플 때 부를 사람 없는 동네. 이런 환경에서는 마음이 먼저 지칩니다. 그리고 마음이 지치면 몸도 따라갑니다. 반대로 구조와 환경이 잘 갖춰진 집에서는 혼자 살아도 웃을 일이 늘어나고 움직임이 많아지고 건강이 오래 유지됩니다. 3. 집은 그릇이자 무대입니다. 여러분, 집을 그릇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안에 밥이 담길 수도 있고 물이 담길 수도 있습니다. 그릇이 작아도 알맞으면 만족스럽지만 모양이 불편하거나 금이 간 그릇은 아무리 비싸도 쓰기 어렵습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의 리듬, 내 건강, 내 성향에 맞는 구조여야 그 안에서 오래오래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은 무대이기도 합니다. 무대가 밝고 단단하면 그 위에서 나는 주인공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대가 어둡고 삐걱거린다면 그 위에서는 주인공이 아니라 그림자처럼 살게 됩니다. 4. 외롭지 않은 구조가 만드는 차이. 저는 상담할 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노후의 행복은 누가 옆에 있느냐보다 내가 어디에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 멀리 있는 가족, 가끔 연락하는 친구보다 매일 마주치는 이웃, 마음만 먹으면 걸어갈 수 있는 복지관과 병원, 내 하루를 기억해주는 동네 사람 한 명이 훨씬 더 큰 힘이 됩니다. 이게 바로 외롭지 않은 구조의 힘입니다. 외롭지 않은 구조 안에 있으면 몸이 조금 불편해져도 마음이 잠시 가라앉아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주변에 있습니다. 5. 앞으로의 선택을 위한 질문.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 질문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내가 사는 동네에 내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가? 집 안에서 햇볕이 드는 공간이 있는가? 침실과 욕실 사이 동선이 편한가? 걸어서 갈 수 있는 루틴 장소가 있는가? 응급 상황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경로가 있는가? 이 5가지 중 2가지 이상 아니오라면 지금이 바로 생활 환경을 점검할 시기입니다. 6. 변화를 시작하는 방법. 변화는 꼭 이사로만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루틴을 새로 만드는 것만으로도 환경은 달라집니다. 주 1회에서 2회라도 복지관 프로그램 등록, 아침 산책 루트에 카페나 작은 가게 추가, 단골 약국이나 가게를 만들어 얼굴을 트기, 주민센터 모임 동아리에 한번 발 들여놓기. 이렇게 작은 연결이 쌓이면 내가 사는 동네가 점점 사람 있는 동네로 바뀝니다. 7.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 여러분, 노후를 지키는 건 돈보다 환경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그 안에서 고립된다면 오래 버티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조금 불편한 집이라도 그 안에 사랑과 안전망이 있다면 그곳은 최고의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사를 고민하든 지금 사는 집을 고쳐 살든 중요한 건 내가 쓰러졌을 때, 외로울 때, 지쳤을 때 곧바로 손 뻗을 수 있는 구조와 동네를 갖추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집이 그런 곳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좁아도 따뜻하고 조용해도 외롭지 않으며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공간 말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마음 한쪽을 건드렸다면 당장 이사 계획이 없어도 종이에 지금 사는 집과 동네의 장단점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기준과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노후에 꼭 필요한 생활 루틴 만들기라는 주제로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단단하고 따뜻하게 채워지길 응원합니다.